안녕하세요, 손도리닷컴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손도리 고급형 쓰리디 펜 제품의 노즐 교체편입니다. 그럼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쓰리디 펜 아랫부분에 있는 이 덮개 부분을 분해해 줍니다. 뒷부분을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넣어주신 후 올려주시면은 뒷부분이 먼저 열립니다. 그 다음 쓰리디 펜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잡고 비틀어 주시면은 덮개가 분리됩니다. 분리된 상태에서 노즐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은 이 작은 나사를 확인할 수 있는데, 이 작은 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분리해 주신 후 노즐을 잡고 뽑아줍니다. 노즐을 뽑아주셨다면 교체해줄 노즐을 꺼내주신 후 이 홈 부분과 교체할 노즐의 이 쇠 막대 부분이 잘 맞도록 위치하게 해주신 후 끼워서 넣어주시면은 장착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아까 분리해줬던 이 작은 나사를 다시 이 위치에 끼워주시면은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덮개를 다시 덮어주신 후 충전기와 연결하셨을 때 정상적으로 온도가 오르시는지 확인해 주시면은 모든 작업이 완료됩니다. 목표 온도까지 정상적으로 올라가시는 게 확인되셨다면 이제 원하시는 색상의 필라멘트를 사용해 주셔서 쓰리디 펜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도리닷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